하이 퀄리티 시사 토크를 지향합니다. 평일 낮 12시 20분 오태훈의 시사본부.
지금 시각은 8시 30분입니다. KBS.
우리가 매일 만나는 수많은 음식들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좋은 품질의 식재료가 우리 식탁에 오를 수 있도록 지역 농가에서부터 앞장섭니다.
어떻게 사육하느냐에 따라 닭고기 품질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우리 가족이 먹는 거다 생각하고 건강하게 키우는 거죠.
다른 거 없어요. 먹을거리 생산하는 사람들은 양심만 잘 지키면 됩니다.
바른 먹거리 생산, 지역 농가에서부터 앞장서겠습니다.
건강한 삶은 건강한 식탁에서부터. 충북도민의 건강한 식탁은 지역 농가가 함께 만들어갑니다. 이 캠페인은 지역 농가와 함께하는 건강한 닭고기 체리브로 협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금요일 아침 이해수의 시사투데이입니다. 제100회 전국체육대회가 어제 막을 내렸습니다. 충청북도는 종합순위 7위에 6위에 올라서 당초 목표였던 7위를 초과 달성했는데요. 특히 레슬링과 롤러, 역도, 사격 등에서 충북 선수단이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어제 충북경찰이 예고했던 낮 시간대 음주운전 단속에서 9명이 적발됐습니다. 이 중 5명은 혈중 알코올 농도가 0.05% 미만으로 과거에는 훈방 수준이었지만 강화된 새 기준에 적용돼서 면허가 정지됐습니다. 올해 두 번째 청주문화재 야행이 내일부터 이틀간 성안길 일대에서 열립니다. 청주문화재 야행 가을밤 편에서는 옛 청주읍성 성안마을 이야기를 중심으로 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됩니다. 오늘 시사투데이 정치살롱 정의당 김종대 의원과 함께합니다. 충북 지역 맑은 가운데 전형적인 가을 날씨 보이겠습니다. 청주 낮 기온은 24도까지 올라서 어제보다 8도 정도 높겠습니다. 10월 11일 금요일 이해수의 시사투데이 시작합니다.
매일 아침 시사투데이와 함께 하십시오. 충북의 오늘 또 내일이 보입니다. 여러분께선 지금 충북의 아침을 여는 시사 프로그램 이해수의 시사투데이를 듣고 계십니다.
시사투데이 주파수 89.3MHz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와 페이스북, 카카오TV 통해서 보이는 라디오 방송되고 있고요. 인터뷰 전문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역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여의도 정치, 범여권으로 분류되는 정의당 김종대 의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참, 그 말 한마디가 저의 그 어떤 가슴을 면도칼로 <laughs> 후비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laughs> 예.
요즘 많이 힘듭니다. <laughs> 예.
예. 앞서서 저희 그 김경래 최강시사에서 정의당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아, 예, 계속 하시더라고요.
예.
예.
정의당이 특히 이제 조국 정국에 접어들면서 많은 관심도 받았고 생채기도 좀 입었던 것 같고, 예.
네. 예. 많이 입었죠. 치명상 입었어요.
아직도 이제 그 늪에서, 예, 늪이라고 해도 되겠습니까?
음.
예, 늪에서 아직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말이 나온 김에 그 이야기부터 좀 하고 가시죠.
네. 네. 예. 예.
지금 이 여의도 정치가 사실 실종되고 광장의 정치가 횡행하는 시대다, 이런 분석들도 나오고 있던데, 이런 상황에서 이 어떤 정치에 대한 국민들의 기대감을 좀 충족시켜주고, 특히나 뭐 지금 정치개혁, 사법개혁 이런 또 패스트트랙에 올라가 있는 법안들도 이달, 이르면 이달, 다음 달에 본회의 상정될 것으로 보이는데, 예.
네. 예. 음. 네. 그렇습니다.
정의당은 이 상황을 어떻게 지금 보고 타개해 나가실 계획이십니까?
예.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요.
예.
우선 지금 여의도 정치는 거의 무정부 상태에 빠졌다.
네.
정당의 어떤 일상성이 완전히 파괴됐다. 지금 제가 굉장히 심각한 말씀 드리는 겁니다. 이게 한 몇 가지 사례를 들어볼게요. 지난 추석 때 원래 정당이 의례껏 하던 국군장병 위문도 자유한국당 안 갔습니다. 그때 삭발식 직후라서 바빴거든.
네.
예, 국군장병 위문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원래 통상 가잖아요.
예, 예.
명절에는. 네.
근데 그것도 못 가요. 안보를 주장하는 당이. 그런가 하면 한글날 경축식 때 민주당, 한국당 두 당 대표가 못 나왔습니다. 그날 장애 집회다 뭐다 바빠요. 예, 국가 경축이라도 나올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사례 봅시다. 초월의 모임이라고 있습니다.
네네.
매달 첫 번째 월요일 날 하는 여야 5당과 국회의장이 만나는 그 오찬 모임인데 이해찬 대표가 안 나오셨어요.
안 나갔죠.
근데 그 이유가 재밌어요. 이런 상황에서 얼굴 마주치기가 싫다. 네, 이거예요.
네.
아니 이런 극한적 정쟁의 대결 상황에서 그래도 신락 같은 대화의 끈은 유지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게 초월인데 얼굴 마주치기 거북하다고 소화 안 된다고 안 나왔어요. 자, 이런 일련의 상황들을 보면은 지금 정치는 실종된 지 오래고 그 정당이 갖고 있는 일상성마저 파괴된 거예요. 의례껏 정당이 하는 과정이 있고 또 저기 절차가 있고 문화가 있는 건데 이게 파괴된 겁니다.
예.
그럼 뭐가 있는 거냐? 광장 정치가 있는 거예요.
다 광장으로 나가요. 사실상 동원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러면은 이런 어떤 그 광장 정치에 정치가 부속물로 전락하면서 집회나 어떤 그 뭐 시위를 한다는 건 수단이 돼야 되는데 목적이 돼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국회의장이 요즘 독자적인 행보를 천명한 거예요. 정 이렇게 여야가 길거리로 나가고 삭발하고 나자빠지고 이러면은 내가 패스트트랙도 직권상정할 수 있고, 이제 국회는 국회의 길을 가겠다.
네.
이제 이 말씀 처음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해찬 대표가 빠진 상황에서 여야 정치협상회의를 하기로 한 겁니다.
이건 좀 의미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아니, 지금으로서는 유일한 희망이에요.
네. 네.
여야 간의 어떤 생산적 대화를 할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 그거 하나입니다. 물론 그 자리에 민주당은 없었어요.
네네.
근데 아마 성사될 걸로 보고 저희는 거기서 앞으로 정치 현안에 대한 마지막 대협상, 대타협을 하자는데 적극 찬성하는 입장입니다만은, 아까 정의당 걱정해 주셨습니다만은 지금 우리 당도 걱정이지만은 정당 자체의 어떤 그 기능 정지가 된 이 나라의 무정부적 상황에서 이제 국민들의 불안의 축이 올라가고 있다. 지금까지 정치에 대해서는 불신의 축이 올라갔다면 최근의 민심은 야, 나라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런 불안의 축이 올라가고 있다.
네.
이게 지금 정치가 국민들에게 보여주는 모습이거든요.
네.
저는 이런 면에서 지금은 위기 상황이고 비상 상황이에요. 그런 면에서 어떤 그 주변 정세 또 민생의 위기 이런 과정에서 우리 정치가 이젠 끝장을 보겠다. 갈 때까지 가겠다. 이러는데 자기 당 지지율 걱정이나 하고 앉아있는 그 자세도 얼마나 비루합니까? 그런 면에서 참 저희도 우리 당 걱정은 우리가 우리 앞길부터 챙겨야 되는데 지금 정치 자체가 이렇게 되는 와중에 저는 20대 국회의원으로서 정말 자괴감을 느낀다는 말씀을 지난 방송에서도 드렸어요.
네, 맞아요. 네.
심판받을 겁니다 이랬어요. 이건 제가 옆에서 지켜본 상황은 더 참혹하거든요. 이게 국민들의 불안하고 맞닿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 광화문 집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한국당에서 주최하기로 했던 집회는 이제 취소하기도 했고 서초동 집회도 이제 이번 주를 끝으로 마지막이라는 것 같아요.
네.
그 정의당도 이 집회는 뭐 어떻게 당 차원에서 참여하고 그러진 않으셨죠?
저희는 처음부터 집회 참여는 안 하겠다. 그랬고 단지 당원들이 개인적으로 가고 싶으면 가라. 그건 말리지 않겠다.
네.
그러나 정당 차원 참여는 없다. 분명히 했습니다.
그 말씀하신 이제 국회의장하고 당대표들이 정치협상 회의를 한번 해보자 이렇게 이야기가 됐는데 이 사법개혁 그리고 검찰개혁, 특히나 이제 검찰개혁 두고는 지금 검찰 자체적으로 내놓는 것도 있고 법무부에서 내놓는 안도 있는데 이런 자체 개혁안이나 법무부 안에 대해서는 정의당 입장에서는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까?
네. 아니, 요즘 좋은 발표가 많이 나온 건 있어요.
네.
물론 개중에는 좀 이상한 것도 있지만은, 예컨대 그 공개 소환, 그 포토라인에 막 카메라 앞에 세우는 거 없애겠다. 일견 좋아 보이고 인권 친화적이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반면에 우리가 사회적 경각심을 올리는 효과도 있었거든요.
예.
진짜 권력층, 기득권층이 그 아주 파렴치한 어떤 그 죄를 저질렀을 때 언론 앞에 세우는 것도 나름 의미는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가 옳다 그르다를 떠나가지고 저는 인권 친화적이면서 우리 사회적 약자들이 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법개혁으로 가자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몇 가지 제도를 갖고 만지작 만지작거리면서 이걸 갖다가 무치 큰 개혁이나 한 것처럼 이렇게 언론에 하나씩 찔끔찔끔 내보내는 데 대해서는 이거는 우리 사회의 불평등과 약자 보호를 위한 법의 본질, 사법의 본질을 구현하는 개혁까지는 한참 미흡하다.
미흡하다.
예. 사실 보십시오. 저도 여기 청주의 여자소년원에 자주 갑니다만 한 끼 밥값이 1,800원입니다. 고양이 사료값밖에 안 돼요. 이러면서 그 교정을 한다 그랬는데 재범률이 너무 높아요. 그 아이들한테 보다 더 인권 친화적이고 근본적인 치유를 해주면서 적절하게 교육 환경을 마련해주면 저는 그 청소년 범죄 잡을 수 있다고 봅니다. 이런 문제라든지 또 돈이 없어서 어떤 저 사회적 약자로서 발언권이 약해가지고 불이익을 보고 법의 어떤 보호를 받는 게 아니라 희생자가 되는 무전유죄, 유전무죄 이런 어떤 그 사회적 인식을 그야말로 전복할 수 있는, 개혁할 수 있는 이런 불평등을 타파하는 사법개혁이 전 본질이라고 봐요. 근데 이런 어떤 그 또 뭐 그 법무부에서 하는 정신질환자 분리수용하겠다.
예.
이건 문제가 많은 발상이거든요. 그러면서 마치 조현병 환자에 대한 사회적 편견을 조장하고 소수자를 보호하지 않는 법, 이런 것들을 이제는 우리 사회 인권의 요구에 맞게 이제는 바꿔보자. 그러면서 핵심 가치를 강화할 수 있는 이런 어떤 그 사법개혁이 아니라 기껏해야 수사관행이라든가 뭐 몇 가지 어떤 조사 방식을 바꾸는 걸 마치 사법개혁으로 착각들 하시고.
예. 뭐 밤 9시 이후에 조사 안 한다 이런 것들.
네네.
네.
물론 그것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합니까?
그건 부수적인 것이다.
아니, 밤 9시 넘기고 안 넘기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안 넘기면 좋지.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 사회의 불평등을 타파하고 약자를 보호하는 사법개혁으로 가면 안 됩니까? 그런데 이런 얘기를 할 틈이 없는 거예요. 저 검찰의 수사에 가로막혀가지고. 이래서 뭐 정경심 교수가 어쨌다, 오촌 동생이 어쨌다, 뭐 영장이 기각됐다, 요런 게 마치 무슨 뭐 사법개혁이냐 아니냐 문제로 보니까 이 나라가 진짜 뭘 하나 하려면 제대로 하든가. 그러니까 이런 논란에 또 오늘 터진 뉴스들만 봐도 끔찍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아수라상에서 그야말로 이전 투구, 속된 말로 개싸움. 근데 이런 그 상황으로 몰고 가면서 우리가 개혁을 논한다는 것처럼 이렇게 어떤 그 허무한 것도 없다. 지금은 정치의 본질, 사법개혁의 본질로 집중해야 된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네. 이 뭐랄까, 이 조국 장관 관련된 뉴스에 대한 피로감도 많은 분들이 이제 느끼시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끝날 기미가 없네요.
대단해요. 예.
일단 정경심 교수에 대한 어떤 기소 여부랄지 불구속이냐 구속이냐 이거가 정리되면 어느 정도 국면이 전환될 것이다 이런 예측도 있었는데, 말씀하신 대로 오늘 아침에 이제 또 한겨레에서 보도한 것을 보면 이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이 윤중천 리스트에 이름이 올라 있었다 이런 보도도 있었고, 이 국면은 언제쯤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정리가 되실 거라고 예측하세요?
끔찍하죠. 네. 저는 출구 전략은 정부가 먼저 내야 된다고 봐요.
네.
청와대가. 사실 마냥 이런 상황으로 나라가 계속 지속될 수는 없어요. 이건 승자가 없는 전쟁입니다. 그렇다면은 출구 전략을 내야 되는데 이건 뭐 확인된 건 아니지만은 민주당 일각에서 논의 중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어느 시점에 사법개혁의 어떤 큰 아웃라인만 확정짓고 조국 장관이 사퇴하는 방안도 검토 중인 것 같습니다. 그 시기까지도 뭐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3개월이냐 6개월이냐.
그 안에 사법개혁에 대한 큰 그림을 그리고 그걸 내놓은 다음에 네.
뭐 네. 예, 확정만 짓고 이제 실행은 다음 장관한테 맡기고 물러나는 방안은 어떠냐, 이런 논의도 이야기되는 걸 다 듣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사이에 나라가 완전히 만신창이가 돼 있고 지금도 조국 수호냐 퇴진이냐 이 이분법을 도덕주의적 관점에서 딱 나라를 두 조각으로 쪼개가지고 너 조국 찬성이야 사퇴야 이런 식으로 국민 시민들에게 딜레마를 강요하는 이런 식의 그 흐름이 지금도 필요한데 이것이 몇 달 더 지나면은 전 나라 절단 난다고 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어떤 합리적인 출구 전략을 정치협상회의에서 좀 하고 청와대가 응답하는 이런 식의 국정 수습책으로 가야지, 여러분들 지금 생각하시는 것보다 지금 나라 꼴이 만신창이가 돼가지고 이게 지금 정상적인 국정 기능의 상당 부분이 마비됐습니다. 이거 제가 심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이 그럴 때입니까? 그러니까 양당이 이제 주말 집회부터 취소하기 시작했다고 하는 건 아주 잘한 결정이고 이젠 국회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진짜 촛불은 이 개혁을 갖다가 전방위적으로 하라는 촛불이지 이런 식의 어떤 그 촛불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문재인 정부에서 지체됐던 개혁에 가속화시켜서 박차를 가하고 또 애초 집권 초에 약속했던 대로 나라다운 나라, 내 삶이 행복한 대한민국에 이제는 우리가 집중할 때가 됐습니다. 그게 원래 촛불의 본질이었습니다.
네. 그 정치 개혁, 정치 협상? 정치 방금 뭐라고 표현하시죠?
정치협상회의죠.
정치 협상회의.
예.
거기서 이제 패스트트랙에 올라가 있는 여러 가지 법안들도 다루게 될 것 같은데 거기서도 여야 간에 첨예한 대립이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검경 수사권 조정안은 그렇다 치더라도 공수처 설치 같은 것만 두고도 자유한국당은 굉장히 반대하고 있고.
아니, 나 어이가 없는 게 박근혜 대통령 탄핵되던 3년 전에 당시 새누리당도 하겠다 그랬던 게 공수처 설치입니다.
네.
그런데 요즘 상황이 바뀌니까 저 입장이 변한 거예요. 그건 당리당략입니다. 옛날에 그 국민들의 개혁 요구가 원했었을 때는 5당이 합의했던 5당의 공통 그 개혁 법안만 해도 17개가 넘었습니다. 그중에 공수처도 들어가 있었어요. 그리고 경제민주화? 그때 얘기 안 한 당이 어디 있습니까? 다 한다 그랬지.
네.
근데 오늘날 됐으면 뭐가 됐느냐? 저기 중소 임대차, 영세 임대차 임차인 보호법, 그것도 변형된 채로 그거 하나 딱 통과됐습니다.
보호법. 네.
나머지 한 발자국도 안 나갔어요. 그러면서 언제 개혁을 우리가 얘기했냐는 듯이 돌아서 가지고 정쟁을 벌리는데, 아니 이것처럼 황당한 일이 없습니다. 3년 전에 대한민국 어땠습니까? 모두가 개혁하자 그랬고, 모두가 경제민주화하자 그랬고, 모두가 법과 정의 세우자 그랬고, 이 국정이 농단되는 걸 두 눈으로 똑똑히 지켜보니까 그때 가서 누구도 저항하지 않았어요. 근데 오늘날 뭡니까 이게? 둘로 쪼개져가 한쪽은 된다 그러고 한쪽은 안 된다 그러고, 국가가 품격이 있어야지. 정치가 이러면 안 되죠.
네.
그러더니 이게 나라를 절단낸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도대체가 이렇게 그 건망증이 심한 나라에서 되겠습니까? 치매 국가입니까?
20대 국회 이제 6개월 정도밖에 안 남았잖아요.
예.
근데 해결해야 될 일들 아직도 많이 남았고 또 선거도 치러야 되고.
예. 예.
예.
그러니까 저는 20대 국회가 심판받아야 된다고 보는 것이, 이런 국회는 처음 봤거든요. 그런데 결국 국민에게 약속한 자기의 어떤 그 신념과 소명으로서의 정치로 앞으로 개혁이 돼야지, 자기가 말한 걸 자기 스스로 신념을 부정하는 사회에서 누구 믿고 삽니까 앞으로? 어? 사람을 못 믿겠어요, 사람을.
알겠습니다. 뭐 정치권 얘기 이 정도까지 하시는 걸로 하고 또 아무래도 대북 북핵 문제 전문가시기 때문에 북미 간 실무 협상 있었잖아요.
네. 네. 네.
이거 뭐 허무하게 또 그냥 끝이 났어요. <laughs> 그냥 예, 이게 지난번 주에 저희가 이제 전화 연결로 인터뷰를 할 때도 뭐 사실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하시는 뉘앙스로 말씀하셨는데, 예.
참 내가 뭐. 네. 예. 좀 오래 걸릴 것 같다는 말씀은 드렸죠.
근데 하루 만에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뭐 그냥 결렬 발표해버리고 북한은 약간 이런 표현이 적당한지 모르겠습니다만 다시 좀 토라졌어요.
네.
네.
그걸 또 미국은 달래고 있어요.
네. 그거 왜 이렇게 되는 겁니까?
예. 아니 이게 무슨 사랑 싸움도 아니고.
예.
근데 특이한 점은 있었죠. 자, 하노이 회담이 2월에 왜 결렬됐습니까? 북한이 난데없이 경제 제재 완화시켜달라 그러고, 트럼프는 그거 무슨 엉뚱한 소리냐, 안 된다. 대신 니네 핵, 미사일, 화학무기 다 없애. 이래가지고 이거부터 해. 그래가지고 깨진 거 아니에요?
네네.
그게 하노이 회담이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어땠느냐? 미국이 경제 제재 완화시켜줄게. 그러니까 필요 없어. 북한이 회담장 나오기 전에 그랬어요. 100년이고 1000년이고 제재해봐라.
우리는 구걸하지 않는다.
아, 경제 제재 완화 카드는 이번에 북한이 원했던 카드는 아니에요?
그거는 비핵화를 진행하는 상응 단계에는 들어가 있어요.
네.
단계 북한의 조치에 대한 상응 조치로서 경제 제재 완화도 들어가 있는 건 맞아요. 그러나 선결 조치는 아니에요. 북한이 그걸 걷어들였어요.
네.
걷어들이니까 미국이 경제 제재 완화시켜주겠대. 아니, 언제 해달랄 땐 안 해준다 그러다가 이제는 또 그걸 들고 나오고, 그러고 북한이 들고 나온 건 또 뭐냐면 한미연합훈련하고 우리 대한민국의 그 미국 무기 도입이에요. 이런 걸 또 중단해달라는 안보 문제를 들고 나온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하노이 회담에서는 미국이 안보 문제를 들고 나오니까 북한이 경제 문제로 화답했는데, 이번에는 미국이 경제 문제를 들고 나오니까 북한이 안보 문제를 갖고 와.
네.
서로 역할만 바꿔가면서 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접점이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빠찡코 평화론이라고 이제 슬롯머신 평화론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그림 세 개가 딱 맞으면 음악이 울리면서 동전이 와르르 쏟아지잖아요. 그거 패가 맞는 거거든, 패가.
네, 네.
예, 패가 맞아야 뭐가 되는 건데 계속 굴리다 보면 언젠가 패는 맞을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지금은 뭐 북한도 안보 얘기하고 미국도 안보 얘기하면서 오, 이번엔 그림 맞았어.
그런 순간이 온다. 예. 네. 아,
이런 순간이 오는 평화. 그래서 슬롯머신 평화라고 저는 얘기하는데, 그림이 한미, 북한 이렇게 삼자 간에 뭐가 좀 패가 맞아 떨어져야 좀 칠만하다. 이게.
쉽지 않은 과정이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A 얘기하면 나는 B 얘기하고, 나중에 가서 역할분 바꿔서 또 그러고.
계속 안 맞으니까.
그래서 이 부분은 어쩔 수 없습니다. 계속 판 다시 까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면 맞아떨어지는 시점이 있을 거예요. 저는 그걸 연말로 봅니다. 또 한번 기대해 보는 겁니다.
아, 올 연말이요?
네네.
네.
한번 또 기대해 보는 거예요.
사실 이번 그 북미 실무협상 앞두고는 그 트럼프 대통령 국내 사정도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잖아요.
지금 난리 났어요.
네, 이런저런 요소들 때문에 뭔가 작은 성과라도 있지 않을까 기대를 했는데 말씀하신 대로 들어보면 패가 또 전혀 맞지 않았군요, 양쪽이.
그런데 한반도 평화의 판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지지 않는 이유는, 자, 실무회담은 다 결렬됐고 어떤 실무회담도 정상회 간에도 실무회담하면은 결렬됐습니다.
네.
지금은 정상 간의 외교, 그러니까 정상 간의 그 친서 외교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게 잡아주고 있는 겁니다.
친서 외교.
예.
네.
러브레터.
<laughs> 네.
연애 편지예요, 실제로.
예.
이거를 주고받는 정상 간의 관계 유지가 한반도 판이 깨지는 걸 막아주고 있는 거예요. 잡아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거밖에 희망이 없는 거예요. 실무회담하면 또 깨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정상 간의 대결단을 촉구하는 새로운 판 깔기, 한반도 판짜기, 이게 이제 들어가야 되고, 우리 입장도 어렵습니다. 계속 우리가 배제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주변국으로부터의 압박이 한국에 대해서도 일본이 도발하고 러시아가 도발하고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한말하고 거의 다르잖아요. 새로운 지정학의 귀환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문재인 정부가 이젠 촉진자니 중재자니 이런 말 좀 그만하고 제3자의 언어거든 그건. 이런 걸 마치 외교안보를 잘하는 걸로 착각하지 마라. 이젠 당사자다 우리가. 죽어도 우리 국민이 죽는 거고 잘 살아도 우리 국민이 잘 사는 거다. 우리가 당사자지 왜 중재자고 촉진자냐 이러면서 우리의 어떤 자존감 넘치는 한국 주도 주변 정세를 관리할 수 있는 자기 존재 선언이 나와야 돼요.
네.
그러면서 우리 대통령이 어떤 정치적 불이익도 무릅쓰고 나는 평화의 길로 가겠다는 어떤 그 결연한 의지와 그다음에 국민들에게 대한 지지 호소, 그러면서 더 이상 시간이 없다. 연말이 지나면 한반도는 위험해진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온몸을 던져서 주변국을 설득하고 대한민국이 먼저 선제적 행동으로 이 평화의 난관을 돌파해 나가겠다는 강력한 자기 선언이 지금은 나올 때가 됩니다.
있어야 된다.
평화의 길은 자기 희생의 길입니다.
예.
누구도 그 갓길을 주저하는 가시밭길로 가는 자기 희생의 길입니다. 평화의 지도자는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주변 4대 강국에 특사를 보내고 이제 한국 국민이 평화의 어떤 주도가 돼서 평화를 희구하는 일본의 건전한 시민, 또 중국, 북한까지도 해가지고 주민이 상생하는 어떤 그 이제 국민들이 상생하고 서로 번영을 누릴 수 있는 길로 우리는 거침없이 나가겠다. 이게 빌리 브란트 서독 총리가 갔던 길이고 사다트 이집트 대통령이 갔던 길이고 이스라엘의 라빈 총리가 갔던 길입니다. 그런 만큼 이제 미래 세대를 위한 어떤 평화와 번영을 위한 시간이 많지 않다.
예.
그러면서 저는 대통령의 결단이 필요한 시간이라고 봅니다.
김정은 위원장 부산 방문 답방 이거는 의미가 없는 것이죠.
아니, 그 얘기는, 네, 그 얘기는 누가 그 얘기 저 국정원에서 먼저 꺼냈는데 작년에 김정은 서울 답방 쇼 많기로 그것처럼 허무맹랑한 얘기가 없습니다.
예. 그래도 지금 상황에서 예. 네.
지금은 그런 얘기 할 때가 아니고 어떻게든 북미 간에 우리가 제시하는 접점을 제시해가지고 그 대한민국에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내고 힘있게 북한에게 그 결단을 촉구할 수 있는 당사자 대한민국의 새로운 면모를 보이는 게 중요한 거지. 아, 뭐 부산에 불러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오고 안 오고가 중요한 거 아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게 왔는데 그럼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 고속열차 태워주는 걸로 무슨 남북관계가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거 이미 다 태워줬잖아요. 평창올림픽 때.
네.
예, 그런 식의 얄팍한 거 말고 이제는 선이 굵게 가셔야 된다.
국정감사가 지금 한창 진행 중인데 오늘도 국감이 예정돼 있으시다면서요.
네. 육군본부입니다. 예, 예.
육군본부.
그 국감에서는 어떤 얘기하고 계세요? 사실 <laughs> 지금 국감도 다, <laughs> 예, 그래서 다른 이야기들은 잘 이슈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국감도 조국판이에요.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올해 국감도 그러니까 이 비생산적이고 정치가 죽어 있는 국회가 하는 국감이라는 게 결국은 막말대잔치, 심지어 욕까지 나왔잖아요.
네. 아, 그렇죠. 예.
예, 이러면서 어떤 그 정치의 어떤 그 스스로의 이름을 더럽히는 이런 국감인데 국방위도 예외가 아니에요. 앉아 있다 보면은 별의별 황당한 발언이 이젠 거리낌 없이 나와요. 아니 요즘 울릉도 인근에 오징어가 많이 잡혀가지고 우리 함정이 출동하고 남북한 어선이 뒤엉켜 있거든. 그걸 자유한국당은 9.19 군사합의 때문에 북한이 막 내려오는 거래. 오징어가 온 거예요, 오징어가. 그러니까 배가 많아진 거고.
예.
아, 간단한 걸 갖고 뒤집어 씌우는 이데올로그들의 아주 그 막말대잔치가 뭐 국감장에서 뻔히 벌어지고 함박도에 북한이 레이더 설치했다고 당장 뺏어오라는데, 아, 그럼 전쟁하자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대안이 없는 얘기를 자꾸 대책을 내놓으라고 윽박지르는 것처럼 갑질이 없습니다. 올해 정말 그런 국회 갑질이 저는 뭐 해가지고 아주 저기 원래 공무원을 견제 감시해야 되는데 오히려 제가 그 앞에 가면 낯을 못 들겠어요. 낯이 뜨거워요.
민망해서요? 네.
예.
<laughs>
아니 듣도 보도 못한 갑질의 막말에 비논리적 행태가 지속되니까
국방위는 그래도 그 조국 장관 연결고리는 좀 없잖아요.
없으니까 다른 막말이 <laughs> 아, 참 내가 아주 그러니까 국민들이 좀 감시해 주셔야겠습니다.
<laughs> 네. 예.
이런 어떤 그걸로 해괴한 망언, 선동 이런 것들 좀 누가 좀 나서서 이렇게 강하게 감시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 역할을 하시면 되잖아요, 안에서.
아니 여기서 하고는 있는데 국민이 감시자가 돼주셔야지.
네.
아우 진짜 품격 떨어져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예. 그 국감은 다음 주에 나오시면 어떤 이야기 하셨는지, 예.
네. 잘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별로 관심 없으실 것 같은데 국방위 국감은.
네.
네, 그래도 <laughs> 다음 주에 좀 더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시간이 다 됐습니다. 예, 정의당 김종대 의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사투데이 다음 주 월요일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